요즘 쿠팡에서 매달 수백만 원, 수천만 원씩 자동으로 돈 벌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쿠팡에서 자동으로 돈 버는 방법을 궁금해하지만 돈이 많이 들진 않을까? 어렵진 않을까? 또 위험하진 않을까? 이런 걱정 때문에 쉽게 시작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십만 원으로 대충 시작해도 쿠팡에서 자동으로 벌 수 있는지 제가 그 모든 과정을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세 가지 규칙을 정했어요. 첫 번째는 무료 도구만을 사용한다. 그리고 시작 비용은 십만 원 이하로 제한한다. 두 번째는 노트북 하나로 모든 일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세 번째는 하루 한 시간으로 가능해야 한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여기에 우리가 완료해야 할 단계의 목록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할 일은 쿠팡 로켓그로스에 입점 신청을 하는 거예요. 제가 웬만한 진짜 온라인 판매는 다 해봤는데 이렇게까지 자동화가 가능한 건 쿠팡 로켓그로스 뿐이었습니다. 쿠팡이 배송부터 고객 응대, 교환 반품까지 삼백육십오 일 우리를 대신해서 일해준다고 되어 있죠. 주문이 들어오면 쿠팡이 알아서 로켓 배송으로 보내주니까 아무 일을 안 해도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로 들어오세요. 로켓그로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이제 아이디, 비밀번호, 이메일 주소 입력을 하시고요. 휴대폰 번호를 인증하시면 바로 판매자 가입이 완료됐다고 이렇게 메시지가 뜨는데요. 이걸로 끝난 건 아니고 여기서 사업자 정보까지 최종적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들어가 보면 사업자 등록번호 인증하시고 통신판매업 신고 정보 입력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정산 받으실 통장 계좌 정보 넣으시고 제출하기 클릭하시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이랑 통신판매업 신고증만 있다면 자동화 판매를 할 수 있는 쿠팡 입점은 완전히 무료입니다. 이렇게 쿠팡에 입점을 완료했어요. 우리는 벌써 목록에서 첫 번째 할 일을 완료했습니다. 다음으로 할 일은 쿠팡에서 잘 팔릴 만한 상품을 찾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는 어떤 상품을 고르느냐에 따라서 성패가 갈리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우리는 돈이 쏟아지는 시장에서 잘 팔리는 상품을 판매할 겁니다. 돈이 쏟아지는 시장을 최대한 쉽고 효율적으로 찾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아이템 스카우트라는 무료 도구를 사용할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절대 절대로 카테고리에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카테고리에 돈이 되는 상품이 숨어 있을지 모르거든요. 패션 잡화 카테고리에서 여성 의류 카테고리를 저는 선택을 했고 지난 여름에 검색량이 높았던 시장을 조회해봤습니다. 저는 여기서 끈나시라는 시장이 좀 눈에 띄네요. 사실 이유는 되게 단순해요. 여름 시즌에 수요가 몰리는 시장이고 디자인 호불호 없이 필요에 의해서 구매를 하는 상품인데다가 또 제품이 괜찮다면 재구매까지 기대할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검색량이 많다고 해서 쿠팡에서 반드시 잘 팔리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쿠팡에서 잘 판매가 되는지 확인하려면 직접 쿠팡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쿠팡에서 끈나시를 검색하고요. 그 중에서 잘 팔리는 상품, 어, 좀 누적 리뷰가 많은 상품의 리뷰를 확인을 해봅니다. 지금은 아직 사월이라서 리뷰가 많이 달리고 있지 않지만 작년 여름 피크 시즌인 칠월로 돌아가 보면요. 하루에 리뷰가 거의 다섯 개 넘게 달렸던 거를 확인을 했어요. 보통 쿠팡에서는 이십 개 넘게 팔려야 리뷰가 진짜 한 개 달릴까 말까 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하루에 백 개 이상은 팔렸던 대형 시장이라는 의미가 되죠. 자, 쿠팡에서 여름에 끈나시가 잘 팔린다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을 했죠. 근데 중요한 건 이걸 마진을 남길 수 있는 가격에 우리도 가져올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도매 사이트에서 비슷한 상품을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도매가는 한 장에 약 구백 원 정도, 세 장 세트 기준으로 원가는 이천칠백 원 정도 되더라고요. 쿠팡에서 세 개 세트가 실제 판매되는 가격은 만 이천 원대니까 이 정도면 뭐 수수료랑 광고비를 빼고도 충분히 마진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구성으로 스무 세트를 주문을 했고요. 총 소요 비용은 오만 원이 들었습니다. 어, 어떤가요? 시작하는 비용 생각보다 훨씬 더 적게 들죠. 주문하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주문하는 것처럼 도매 사이트에서 그냥 결제하면 끝이에요. 카드로도 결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며칠 후에 주문한 상품이 이렇게 집에 도착하게 되죠. 자, 판매할 물건이 도착했으면 이제 할 일은 쿠팡에 상품을 등록하는 겁니다. 쿠팡 로켓그로스는 먼저 상품을 등록하고 나서 실제 그 상품을 쿠팡 창고에 보내는 순서예요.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어렵다고 느끼는 게 바로 이 이미지 작업이죠. 어, 사진 직접 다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포토샵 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 사진도 이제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시대예요. 저는 이번에 썸네일을 챗지피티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건 무료 계정으로도 가능해요. 자, 도매 사이트에서 따온 끈나시 제품의 이미지랑 모델의 이미지를 넣고요. 그냥 이렇게 텍스트로 요청을 했어요. 모델이 제품을 착용하고 있는 사진을 만들어줘. 그리고 규격도 알려줬고요. 고화질 이미지여야 한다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델을 중심으로 적절히 배치해줘. 이렇게 요청을 했죠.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정말 멋진 이미지들이 바로 생성이 됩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컷 하나만 선택해서 그대로 쿠팡 썸네일로 등록하면 끝나는 거예요. 카메라, 스튜디오, 모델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는 미리 캔버스 디자인 도구를 활용했습니다. 이 사이트도 가입만 하면 첫 달 무료고요. 상세 페이지 템플릿이 이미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우리가 만든 이미지랑 상품 정보만 넣으면 바로 완성이 됩니다. 디자인 몰라도 진짜 삼십 분이면 끝나요. 어떤가요? 제가 만든 이미지들. 이 정도면 꽤 훌륭하지 않나요? 이제 이 이미지들로 상품 등록을 얼른 마치고 본격적으로 상품을 쿠팡에 보낼 준비 우리 같이 해볼게요. 이제 상품 입고를 준비할 차례입니다. 제가 세 개 세트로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제품을 세 개씩 묶어서 투명 봉투로 포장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쿠팡에서 제공하는 바코드 번호를 써서요. 제품 개수만큼 바코드를 출력했습니다. 그리고 각 포장지에 하나씩 부착을 해줬어요. 사실 바코드 출력하는 거 붙이는 거, 이것도 어렵거나 귀찮으면 쿠팡에서 대신해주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라벨이 입고 처리나 추적에 꼭 필요한 코드이기 때문에 직접 부착하시려는 분들은 좀 정확하게 붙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포장된 상품들을 박스에 차곡차곡 담아줬고요. 그 다음은 쿠팡 판매자 센터에서 입고 신청을 해줄 거예요. 입고 신청이 완료되면 입고 부착 서류라는 걸 출력을 해서 박스 외관에 붙여주면 되는데요. 이제 이 박스를 그냥 집 앞에 내놓기만 하면 끝이에요. 정해진 날짜에 쿠팡 기사님이 직접 방문해서 수거해 가시는 밀크런이라는 서비스가 있는데요. 수도권은 대부분 이렇게 자동으로 픽업이 됩니다. 그런데 수도권 외 지역이라면 뭐 일반 택배나 편의점 택배를 이용해서 쿠팡 창고로 직접 택배를 보내시면 되는데요. 사실 이것도 그냥 택배 보내는 거라 전혀 어렵지 않아요. 한 번만 해보시면 생각보다 진짜 쉽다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보낸 택배가 쿠팡 창고에 도착하면요. 며칠 내로 이렇게 상품의 재고 수량으로 잡히게 되는데요. 쿠팡 판매자 센터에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판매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제일 재밌는 부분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광고를 활용해서 판매에 날개를 달아주는 거예요. 광고라고 해서 어렵거나 무섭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클릭 몇 번이면 바로 광고 세팅할 수 있고요. 예산도 정말 소액부터 가능합니다. 저도 하루 만 원 예산으로 광고를 세팅했습니다. 원하면 언제든지 끌 수 있고요. 만 원으로 예산을 딱 제한하기 때문에 리스크는 거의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 광고 테스트에서 돈이 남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광고비를 쓰고도 마진이 잘 남는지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그렇게 돈이 복사되는 구조가 확인이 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광고 예산을 늘리면서 판매량을 늘려주기만 하면 수익이 점점점 불어나게 됩니다. 얼마 전에 제가 테스트를 시작한 또 다른 상품인데요. 광고를 시작한 지 대략 삼 일 정도 만에 첫 판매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사 일 만에 준비한 스무 개 상품이 모두 팔렸어요. 총 매출은 약 이십칠만 원, 그리고 상품 원가는 약 오만 원, 광고비로는 한 구만 원 정도를 썼고요. 수수료랑 물류비 빼고 남은 순수익은 약 오만 원 정도예요. 음, 마진율 이십 퍼센트? 평범하네? 많지 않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신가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 비용 중에서 제가 실제로 투자한 돈은 딱 원가 오만 원 뿐입니다. 즉, 뭐 광고비나 수수료, 물류비 이런 것들은 우리가 먼저 내는 돈이 아니에요. 고객이 결제한 매출에서 자동으로 빠져나가고요. 어, 남은 돈을 제가 돌려받는 구조죠. 오만 원을 투자해서 십만 원을 돌려받는 거고, 결국 저는 오만 원으로 오만 원을 번 거죠. 투자 수익률로 치면은 백 퍼센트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이 고작 오만 원이라면 좀 적다고 느껴지시죠? 근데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예요. 이십 개를 판매해서 광고비를 쓰고도 돈이 남는다는 게 확인이 되면요. 이 규모를 점점 더 확장해 나가는 거죠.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딱 두 가지뿐입니다. 광고 예산을 늘려주고 재고를 보충해주는 거. 이거는 딱 하루에 삼십 분만 하면 돼요.
그러면 그거에 비례해서 수익은 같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최초 이십 개를 판매한 이후에 잘 판매가 되고 마진도 남아서 광고비랑 재고를 늘려줬어요. 그랬더니 하루에 판매량이 보이시죠? 이십, 삼십 개 이상으로 금세 늘었고요. 여름 시즌 상품이기 때문에 올 여름에는 하루 백 개 이상은 무난하게 판매 가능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상품만으로 하루에 순수익 이십만 원 이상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진짜 핵심은 상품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무한대로 확장 가능한 구조라는 거예요. 비슷한 방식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상품을 만들어서 같은 방식으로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그 중에서 돈이 되는 상품만 확대하면 하루에 벌리는 돈은 두 배, 세 배, 네 배 더 늘어나게 됩니다. 하루에 열 개 이상 판매되는 상품을 세 개만 만들면 월 매출 천만 원을 넘어서 월급 정도를 자동화할 수 있게 되고요. 하루에 백 개 이상 판매되는 상품을 세 개만 만들면 월 매출 일억을 넘어서 인생을 바꿀 수 있게 됩니다. 또 물량이 많아지면 직접 포장해서 쿠팡에 보내야 되는 거 아닌가? 그것도 노가다 아닌가? 이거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판매가 늘어나면 이것도 다 대신해주는 업체가 있습니다. 물건을 주문하고 쿠팡에 보내는 작업은 대행업체가, 그리고 그 물건을 보관하고 배송하는 건 쿠팡이 전부 해주니까 아무리 판매량이 많이 늘어나더라도 제가 할 일이 늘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돈 벌어다 주는 상품 몇 개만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진짜 하루에 삼십 분만 일해도 자동으로 이렇게 돈이 벌리는 삶이 가능해지는 거죠. 지금 제 주변에는 이 방법으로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해보고 싶은데 망설이고 계셨다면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해볼만 하겠다는 생각이 좀 드셨을 거예요. 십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수익 자동화, 너무 깊게 고민만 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밥값 아껴서 대충 한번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작은 밥값이지만 결과는 인생을 바꿔줄지도 모르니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